안녕하십니까. 십이월 이십이일 일요일 JTBC 뉴스입니다. 철도 파업이 십사 일째에 접어든 가운데 경찰이 철도 노조 집행부에 대한 체포영장을 집행하고 있어 충돌이 빚어지고 있습니다. 현장에 취재기자 연결돼 있습니다. 정종훈 기자, 자세한 소식 전해주세요.
네, 저는 지금 서울 정동 민주노총 사무실 앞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현장에는 경찰력 사천여 명이 배치되어 있는데요. 경찰과 노조원들은 두 시간 넘게 대치한 상황에서 경찰은 방금 전 유리를 깨고 진입을 시도했습니다. 경찰은 김명환 철도노조 위원장 등 체포영장에 발부된 노조 집행부 아홉 명이 이곳에 은신하고 있는 것으로 보고 강제구인을 시도 중입니다. 경찰은 노조 간부 검거를 위해 육백여 명의 경찰 체포조를 건물 안으로 투입할 예정입니다. 이에 맞서 민주노총 조합원들은 일 층 현관문 안쪽에서 경찰의 진입을 차단하고 있고 외부로 물을 뿌리면서 격렬히 저항하고 있습니다. 경찰의 진입 과정에서 몸싸움을 벌여 이십여 명은 끌려 나오기도 했습니다. 건물 앞에는 만일의 사고에 대비하기 위해 대형 매트리스 두 개가 설치됐습니다. 경찰이 노조 집행부에 대한 강제 구인을 전격적으로 실행하면서 이 주를 넘어가고 있는 철도 파업도 고비를 맞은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정동 민주노총 사무실 앞에서 JTBC 정종훈입니다.